YunSuki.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눈이 부셔서 약간 그늘 쪽에서 밥상을 차렸는데, 술상을 차렸는데 그래도 눈이 부시긴 부셔요. 오늘은 꼼장어를 먹겠습니다. 이게 부산아재 핫 꼼장어. 꼼장어 엄청 좋아하는데 꼼장어에다 소주 먹으면 기가 막히잖아요. 살아있는 꼼장어를 주문 즉시 바로 잡아가지고는 야채랑 같이 해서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꼼장어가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전복 꼼장어, 그리고 한 개는 어, 치즈 꼼장어. 특별하게 막 요리할 건 없고 양념장은 다 되어 있으니까 그냥 이게 불에 올려가지고 양념 넣고 볶기만 하면 된다고 그러네요.
달군 프라이팬에 꼼장어를 강한 불로 약 이, 삼 분간 노릇노릇 볶는다.
오, 아, 꼼장어 냄새 맡으니까는 소주 확 땡긴다. 와, 이거 실하다. 응, 이, 삼 분 동안 빠르게 빠르게 볶으라고 하니까 응, 강한 불로. 지금도 바람이 살살 불고 있는데 바람 때문에 불이 꺼지기 전에 빨리빨리 익고 빨리 끄도록. 오. 오. 가스레인지 화력이 엄청 세가지고 살짝 태울 뻔했는데 전복을 올려줍니다. 오. 전복을 미리 삶아가지고 보내주신 거여가지고 살짝만 데워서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 오, 맛있겠다. 완전 완전 오동통.
와, 완전 탱탱한데? 꼼장어 바로 잡은 거여서 그런지 엄청 쫄깃쫄깃하고 그냥 꼼장어 집에서 먹는 것 같아요. 이거에다가 싸 먹으면 마늘, 아니야, 생마늘은 좀 위험하고 여기가 마늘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마늘이랑 고추 빨간 거 하나, 초록색 하나 이렇게. 음, 아, 아, 맛있다. 짠! 아, 아, 진짜 맛있는데? 이렇게. 아, 고추가 사실 조금, 조금 많이 맵긴 했어요. 아, 고추. 고추는 웬만하면 피해서 먹고. 아, 오, 양념이 진짜 맛있다. 약간 제가 맵찔이어가지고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많이 맵지 않고 딱 매콤한 정도? 느끼하지 않을 정도의 매콤함? 짠! 이야, 저는 이 전복이 제일 궁금해요. 으아, 소주 한 잔. 짠! 음! 바람이 여기 보기에는 안 부는 것처럼 보이는데 되게 살랑살랑 계속 불고 있거든요. 그래서 먹을 때마다 자꾸 머리카락이 입에 들어가는 거 있죠. 음!
크게 한 장 싸가지고.
음!
YunSuki.
살짝 불을 켜가지고 이거 치즈! 치즈를 얹어가지고 살짝 우겨 먹으면 맛있다고 하니까 치즈도 얹어볼게요.
제가 어제 밤에 늦게 잤는데 새벽에 물 마시려고 여기 주방에 나왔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깜짝 놀란 게 벽에 한 이만한 거미가 붙어 있는 거예요. 진짜 완전 제 사진 찍어놨는데 좀 징그러워가지고 사진을 첨부하기는 좀 그렇고, 진짜 이만한 거미. 진짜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피가 싹 간다고 해야 되나? 등줄기에 식은땀이 쫙 났는데 천만 다행인 거는 아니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까? 그래서 저는 했으면 저는 집 뛰쳐나왔을 거예요. 근데 거미여가지고 아, 순간 고민을 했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다가 큰맘 먹고 딱 잡으려고 했는데 이거 움직이는 거예요. 진짜 움직여가지고 바닥에 내려왔어요. 제 발밑으로. 와, 맛있어 보인다. 이거 치즈 녹는 사이에 전복 하나 더 이렇게 양념 발라서
음.
전복을 다섯 개나 먹을 수 있다니. 아니, 꼼장어도 약간 몸보신 음식인데 전복까지 있으니까 장난 아니다. 제가 <clears throat> 꼼장어 진짜 좋아하는 안주인데 이거 먹으면은 또 환장해가지고 술 너무 많이 먹게 될까봐 일부러 딱 소주 한 병만 사왔거든요. 아, 근데 이거 보니까는 소주를 한 병 산 내 자신을 너무 후회됩니다. 음. 짠! 치즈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요. 와, 저 꼼장어에다가 치즈를 얹을 생각을 하다니 대단한데? 와, 이, 이 길쭉한 게 다 치즈예요. 치즈 맛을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저는 꼼장어랑 치즈랑 이, 잘 맞을까? 약간 의아했는데 먹어보니까는 진짜 맛있어요. 짠!
음, 와, 치즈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네. 이게 먹다 보면은, 술 먹다 보면 약간 쌈 싸 먹기가 점점 귀찮아지는 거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지런히 쌈을 싸 먹어야 돼요. 왜냐면은 다음날 생각하면 아깝거든. 아니, 맛있는데 순간 매워가지고 숨을 꾹 참고 삼켰어요.
YunSuki.
여기다가 밥을 볶아 먹어도 진짜 맛있다고 하니까 한 번에 밥까지 해결하겠습니다. 밥 볶아서 먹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를 세트를 보내주셨는데, 햇반 같은 것도 보내주셨는데 밥을 볶아 먹으라는 게시? 밥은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일 분? 일 분 정도 데워가지고 올게요. 이 전복을 한 마리 한 마리 먹을 때마다 너무 소중해가지고 아껴 먹어야 되는데, 아껴 먹을 때는 소주 한 잔. 짠! 지금 소주도 얼마 없어가지고는 아껴 먹어야 되는데 소주보단 전복이 귀하잖아요. 밥 다 됐다. 밥이랑 참기름, 김가루. 와, 이건, 이건 진짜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왔어. 치즈랑 김가루랑 참기름이랑. 오! 너무나도 금방 쉽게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원래는 요리를 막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닌데 그래도 자부했던 김치볶음밥이 망하다 보니까는 이게 요리에 자신감이 점점 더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넣고 볶기만 하면 되니까 꼼장어 이렇게 들어가게 한 숟갈 퍼가지고, 이야, 고추 한 개. 카메라 잡힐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먹으려면 소주 한 잔 먹어야지. 짠! 너무 맛있습니다. 와, 이건 예상 밖인데?
아, 와, 이거는 모르겠어. 미친 것 같아. 저는 이거 꼼장어 먹었을 때 약간 전복이 치트키인가 싶었는데, 아, 물론 전복도 맛있지만 볶음밥이 치트키였어요. 볶음밥이 끝판왕이네. 짠! 너무 많이 맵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참기름 넣으니까는 완전 고소하고, 만약에 여기서 조금만 더 맵, 맵고 싶다 하면은 고추를 추가하면 되는데, 저 같은 사람은 고추를 무서워하기 때문에. 짠! 오! 양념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근데 전복을 한 개씩 먹을 때마다 전복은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소중한 것. 음, 소주와 함께. 음, 아껴 먹어야겠네. 짠! 오이씨. 주워 먹어. 마지막 전복. 전복이 다섯 마리나 들어있어가지고 솔직히 혼자 먹기엔 너무 아깝고, 진짜 딱 둘이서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뭐 둘이 먹을 사람이 없고요. 강력한 쌈으로 가겠습니다. 깻잎, 거기 위에 전복, 그 다음에 꼼장어랑 마늘이 들어간 볶음밥. 헉, 이야, 맛있겠다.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음, 안에 전복이 숨어있다는 거.
음, 화려하게 피날레로 막장. 짠! 아, 머리카락. 머리카락! <laughs> 아! 아. 머리카락이 날 도와주질 않아. 아. 와, 입안에 전복이 쫄깃쫄깃해가지고 씹는데 한참 걸리긴 하는데, 와, 최고의 한 쌈이었다. 소주 한 병 넘나 순삭인 것. 결국에는 오늘 마늘 열심히 씻어가지고 한 번도 안 먹었다는 것. 왜냐면 생마늘 너무 매울까봐 무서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안녕! 아, 매워. 아, 매워.